커뮤니케이션 개론 성적 안 나왔지? 그러니 평점이 나쁜 건 당연하지. 아, 그래도 둘 다 다른 과목은 웬만큼 한 것 같던데. <laughs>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말고. 아, 일 학년 일 학기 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 학기말 시험 때 만회하면 되잖아. 아, 그리고 중간고사 성적 그 펑크낸 벌로 내준 숙제 다섯 개 남았지?
예.
아, 부지런히들 내도록 해요. 아, 그래야 기말고사 시험 준비할 거 아니야. 안 그래?
아, 겨우 하나 다 썼네.
우선 내일 하나 내고 나머지는 주말까지 내자.
꿈도 야무져요.
그래, 난 야무진 놈이다.
아유, 워드로 또 정쇄해야 되잖아.
일단 써가지고 들어가야지.
저, 나 먼저 갈까?
조금만 기다려.
아이, 나도 얼른 집에 가서 찍어야지. 나 이거 속도가 느려가지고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리는데.
일어서.
어?
앉아. 일어서.
아이, 왜, 왜 그래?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아이, 알았어. 기다릴게, 형.
야, 역시 잘 안 된다. 고등학교 선배 군기 좀 잡을까 했는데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
아이, 그럼. 요즘 세상에 일 년 정도는 가볍게 맘먹는다고. 안 그래?
어쭈.
아, 아닌가?
일어서.
아이, 알았어, 형. 좀 참어. 아이.
일어서!
야,
예.
조용히 좀 하지.
예.
죄, 죄송합니다.
아, 아, 피곤해. 어? 이야, 다들 경기 좋네. 야, 우리도 이 피로와 갈증을 시원한 오백 한 잔으로 풀고 갈까? <laughs>
어, 참. 난 빨리 가서 찍어야 된다니까.
그래? 어디서 탔는데?
나 여기서. 어, 왔다. 나 갈게.
그래?
내일 봐, 형.
그래? <laughs>
아, 뭐, 여보, 물 좀 가져와. 어? 어, 어, 아,
아, 아, 아저씨. 아, 병원에 가시겠어요?
아니야.
아, 그럼 대구로 가셔야죠.
몰라, 아유, 자고 싶어.
아, 대, 댁이 어디세요? 택시 잡아드릴게요.
아, 누구야?
아저씨.
아, 아유, 놔. 아유, 자고 싶어. 아, 놔, 아유. 아유, 아유, 여보, 물 좀 가져와. 어?
아, 아저씨.
아이, 뜨거워.
아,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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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가세요. 아, 계단이요, 계단. 어. 아, 아, 아저씨. 아, 아, 안녕하세요. 저 아저씨가 술을 마시는데 방 좀 있어요?
예. 여보. 아, 왜 그래? 물.
예?
아, 여보, 물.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올라, 올라가세요. 이 층이요? 올라가세요. 어휴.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아저씨, 병이요.
어?
아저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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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옷, 옷 벗으세요.
어? 여보, 응? 냉수, 냉수 가져와.
아이고.
아,
차, 차, 차.
아유, 아,
대충 쓰세요.
뭐, 모르는 사람인데.
학생 이름 써요.
그, 그, 그래도 돼요? 응?
여보, 냉수, 냉수.
숙박료는 삼 불인데요.
예?
이만 원 되겠습니다.
예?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어.
여기 있네요. 얼마나, 그랬, 얼마라고 그랬죠? 이만 원이요? 여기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예. 편히 쉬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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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걱정은 되지만 저도 할 일이 많아서요. 그렇지만 않다면 깨어날 때까지 있어드리는 건데. 죄송합니다.
아, 그래, 어? 아니, 참을, 네. 아, 아, 음, 아, 아.
아, 참. 야, 똑바로 얘기해, 임마. 너 이게 보통 중요한 건지 알아? 그러니까 걔가 여기서 돈 끌어갔다 이거지? 지갑에서?
아, 그렇다니까요.
나 이거 참. 야, 시계 몇 푼이나 간다고 시계까지 끌어가냐? 어? 진짜.
어, <laughs> 일어나셨군요. <laughs>
너 일로 와!
아니, 이거 진짜, 야!
너 일로 와! 너 가만히 있어.
이거, 이거 완전히 왕으로 도둑놈이야, 이놈이야.
야, 임마. 이 자식이.
아유.
너 내 돈 내놔. 어? 그리고 이 자식 멀쩡하게 생긴 놈이 뭐 시계까지 다 끌어가?
일단 내려놓으세요.
너 내 시계 내놔. 어? 야, 요즘 놈들 이거 아주 무섭네. 어?
자, 우리 살펴본 바와 같이 같은 매체라 하더라도 그 전달하는 방법에 따라서 결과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잘 알겠죠? 네. 자, 이번 시간엔 매체 전달의 효율성과 부작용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자신이 가장 관심 있는 매체 하나씩을 택해서 효율성의 극대화 방법 및 부작용의 극소화 방안, 네, 그런 주제로 리포트를 작성해 오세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수고했네. 어, 몇 개 남았지?
예, 네 개 남았습니다.
저 김찬우한테 전해요. 늦게 내는 대신 그 내용이 그만큼 기발해야 된다고.
예.
계속 수고해요, 그럼.
야, 얘들 어떻게 된 거야?
동건이는 그렇다 치고 찬우는 오늘 숙제 내기로 돼 있었잖아.
어제 같이 썼다며.
그랬지.
혹시 동건이가 사고 친 거 아니니?
야, 요즘 동건이가 얼마나 잘 나가는데 사고 무슨 사고야. 내 친구들도 동건이 소개시켜달라고 난리인데.
둘이 빠진 걸로 봐선 그렇단 말이지.
전화해볼까?
집에 전화해서 괜히 꼬일 수도 있잖아. 네?
네?
간지 꽤 오래됐다.
아, 어느 경찰서인지 아세요?
아니? 맞았는지 팼는지 아무튼 일이 좀 복잡하게 되는 모양이다. 여태 안 오는 거 보면.
맞았으면 병원에 있겠죠. 했으니까 거기 있는 거 아니겠어?
그래, 말 된다.
아니, 가, 가만히 있어봐. 아니, 어제 집에 갈 때 술 마시고 싶다 그랬어. 아니, 그리고 또 찬우 형이, 아니, 김찬우가 솔직히 어디 가서 맞을 상은 아니지.
김혜야, 호칭이 왔다 갔다 하네.
아니, 지금 그게 문제냐? 야, 어쨌든 말이야. 분명히 어디 가서 맞은 건 아니야. 그치요?
그렇다면 잡혀가도 싸지. 뭐 사람을 패고 다니니.
아, 경기야, 나 녹차.
내가 네 하인이냐? 네가 갖고 와서 좀 먹어.
뭐 마실래?
난 생략할래.
야, 녹차 하나 하고 너 마시고 싶은 거 하나?
아유, 나도 생략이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무슨 일이니?
야,
아니, 야, 어떻게 된 거야? 경찰서에 있다며.
많이 팼대니?
야, 어떻게 알고 있어? 어?
나 잠깐 보자.
어?
야, 우리도 좀 알자.
찬우가 말하지 말래.
야, 무슨 성차별이니? 아휴, 치사해. 지네들끼리 쑥덕거려.
야, 야. 마시지 말고 몸에 뿌려가지고 냄새만 나게. 그게 낫겠다. 어. 어. 지갑 좀 줘봐.
야, 정신 차려.
아저씨!
네, 아유, 어서 오세요.
저 방 하나만 주세요.
네, 기다리세요.
아, 냄새.
자, 올라가십시오. 올라가세요. 예. 조심하세요. 계단 조심하세요.
예.
숙박비 좀 써주세요.
예.
숙박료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이요? 네. 아, 자, 잠깐만요. 동건아. 여기 있습니다.
예. 편히 쉬세요. 예?
예.
부족한 거 있으면 전화하세요.
아, 예.
편히 쉬세요.
아, 예. 야, 침착해야 된다. 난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되잖아. 잘해. 나 골목에서 기다리고 있어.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야, 야, 뭐야? 야, 어떻게 봐, 도와줘.
야, 그건 무슨 일인지 거참 되게 궁금하네.
나도 지금 걔네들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아유, 청춘들 하여간, 아유.
저 문 닫았어. 아유.
저 궁금해서 와봤어요. 찬우 동건이네들 아직 아무 연락 없었어요?
아, 예, 뭐 글쎄, 연락이 없었습니다. 어, 아, 좀 앉으시죠? 아, 참, 저, 걔도 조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낯은 익은데, 그 걔들하고 어떻게 되시는지.
아, <laughs> 잘 아는 후배들이에요.
아, 그러세요?
야, 뭐 마실 것 좀 드려라.
어, 어, 그러자. 벌써 뭘 드시겠습니까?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냥 좀 기다릴 수 있게만 해주세요.
문 닫고 나서 들어온 사람한테는 공짜인데.
나중에 마실게요. <laughs>
야, 여기 사장은 나야.
아유, 얘 그 표정 봤냐?
어, 야!
그 나올 때?
야, 어떻게 된 거야?
성공입니다.
아, 야, 내가 걱정 많이 했다, 진짜.
말도 마세요. 그 사람 생긴 게 완전히 흉악범이더라고요. 아이고.
어, 다친 데 없어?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동건이 같은 과 친구 우경기라고 합니다. <laughs> 밤늦게 죄송합니다. 저 다름이 아니고요. 어, 오늘 같이 좀 할 게 있어서 저희 집에서 자기로 했거든요. 네. 네? 아, 예. 아니, 저 뭐 좀 사러요. 요 앞에 가게 갔거든요. 어, 저 오면 다시 전화 드리라고 하겠습니다. 네네. 예, 안녕히 계세요. 나 갈게. 나 썰렁한 거 못 참잖아. 난 사실 오늘 밤에 진탕 웃고 놀게 될 줄 알았거든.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둘이 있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나 갈게.
수고했다.
아이, 좀 웃어봐.
고맙다. 내일 보자.
갈게.
가라.
안녕하세요. 왜 혼자예요?
예? 아, 예.
아, 어제 우리 오빠랑 거기랑 같이 있지 않았어요?
예. 아니, 아, 같이 있었죠. 아, 이준호! 그럼.
예.
야, 너 오늘 시간 있냐?
아, 아침부터 무슨 소리야? 야, 너 어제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빨리, 빨리 가자.
아, 얘가 왜 이래, 아직.
아, 너 오늘 조금 이쁘다.
이상하네.
안녕.
어, 안녕.
어서 와.
응. 심심했지?
어젠 네 잔머리가 한몫했다며?
뭘?
무슨 큰 비밀이라도 되는 것처럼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
음.
아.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보고를.
야, 넌 뭘 그렇게 다 알려고 그러냐?
얘기 다 들었어, 명희 언니한테서.
그 여자들 입 되게 빠르구만.
어머머, 뭐 웃겨. 참, 왜 감추려 그러니?
아, 야, 찬우가 얘기를 하지 말라 그랬단 말이야.
아유, 그래, 계속 그렇게 나가봐.
안녕.
어, 안녕하세요.
아, 그래.
애들 아직 안 왔냐?
예, 아직.
오면은 나한테 데리고 와라. 이 시간 끝나고.
예. 어, 왔냐? 어. 야, 아는 척하지 말라니까.
야, 왜 또 오는 거야? 니또 더, 더 쏘는 거 아니야?
네? 아이, 그건 아닐 거야. 야, 별일이야 있겠냐? 응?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 너희들 경찰서에도 출두하란다.
네?
예?
<laughs> 축하한다. 용감한 시민으로 뽑혔단다, 니들이.
예? 아, 안 돼요.
아니, 그럼 어떡하냐?
야, 니들 그거 받을 거야? 받고 싶어?
그 좀 우습지?
그렇지. 아, 그게 아주 민망한 일이니까요.
그러면 니들이 직접 가서 사양하겠다 그래.
하, 참.
그것 좀 고민되네. 그 상은 상인데.
나한테 아무것도 묻지 마. 아유, 아유, 아유. 야, 넌 도대체 누구 친구냐? 어? 글쎄. 어쨌든 찬우가 그 일을 별로 자랑스러워하고 있지 않으니까. 음, 말해. 음, 안 할 거야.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무서운 얼굴 하지 마. 걔들한테 나도 의리라는 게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으니까. 혹시 어제 이상한 데 간 거 아니야? 어? 그지? 별 희한한 상상을 다 한다. 야, 걔들이 그런 데 가면서 나한테 알리고 갔겠어? 아유, 그럼 뭐야? 빨리 말해. 몰라? 응?
야, 할 수 없다. 이렇게 하자. 가서 정중히 사양하겠다 그러자고. 아이, 야, 일어나. 가자.
어, 어서 들어와. 자, 여기들 왔습니다. 이 친구들이 그 용감한 학생들입니다.
용감한 대학생? 응?
이 형 맞아?
여기 있잖아, 여기 형. 어?
어?
동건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이야, 이런.
얘야, 웬일이야. 찬우야!
세상 끝에서 홀로 서 있던 지친 내 안에 거짓말처럼 누군가 찾아와 따뜻한 두 손 내밀었어. 내게 일어난 기적 같은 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대를 만나고 또 사랑하는 나, 차가운 과거의 상처도 이제 더 이상 아픔 주지 못해. 너 하나로 내 안에 누구보다 가슴 벅찬 행복한 내일이 있으니까. 사랑해 언제나 너와 함께해. 널 주신 세상에 감사해.